최근에 유명 연예인들이 마약 문제로 실형을 받거나 경찰 조사를 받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일로 이 연예인들을 모델로 내세웠던 광고가 전부 사라졌습니다. 한 제약회사는 약국마다 붙어있던 문제 있는 연예인이 나온 광고지를 떼느라고 수거하느라고 큰 애를 먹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왜 기업들이 큰 돈을 들인 광고들을 이렇게 철회할까요? 자신들이 팔려고 하는 상품에 자칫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기업들은 상품의 가치와 그 상품의 주된 사용자를 고려해서 아주 신중하게 광고 모델을 고용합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누가복음에 나온 예수님의 탄생 기사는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소 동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서 광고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천사로부터 이런 의뢰를 받는 거예요. 이보시오. 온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가 베들레헴에 태어나셨는데 이 소식을 세상에 알리고 싶소. 당신 회사한테 맡길 테니 홍보를 좀 잘해 주시오. 여러분께서 이런 의뢰를 받는다면 온 세상의 구주가 탄생하셨다는 이 놀라운 소식을 누구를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전하도록 기획하시겠습니까? 만약에 가능한 한 빨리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기획한다면 아마 이야기꾼들을 사용할 거예요. 이천 년 전에는 티비나 신문 등 매스미디어가 전혀 없었지요. 이천 년 전입니다. 이천 년 전. 비공식적인 소식들은 소문에 의해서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도시들마다 소문을 전하는 소위 이야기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꾼들 중에서 잘 나가는 사람 몇 명을 고용해서 빨리 소식을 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혹 공신력을 중요시 여긴다면 권위 있는 시-, 권위 있고 신망받는 율법학자들을 섭외할 수도 있겠지요. 저명한 율법학자들이 베들레헴에 태어난 저 아기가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구원자다라고 선언하도록 한다면 사람들이 훨씬 더 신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 가치 있는 소식일수록 소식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소식을 전하는 전달자가 누구인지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누가복음은 이 상식에서 벗어난다는 거예요.
드디어 아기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의 한 가정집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천사들이 이 놀라운 소식을 처음 전해준, 제일 처음으로 전해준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제일 처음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누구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 절에서 십 절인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러분, 온 백성에게 미칠, 온 세상에게 미칠 이 큰 기쁨의 소식을 누구에게 제일 처음 전했습니까? 목자들. 한밤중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었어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목자들을 선택한 것이 홍보 전략으로서 괜찮은 선택 같습니까? 아닌 것 같습니까? 어떻게 보면요, 적절한 선택같이 보이기도 해요. 예수님은 앞으로 길 잃은 양들을 인도할 목자 역할을 하실 분이십니다. 이런 것을 고려할 때 상징적인 의미로, 예수님의 역할을 생각할 때 상징적인 의미로 목자를 첫 번째 대상자로 삼은 것은 그리 나쁘지 않은 선택처럼 보여요. 그러나 당시의 목자의 이미지를 고려하면 이것은 정말 정말로 정말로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도다 라는 구절의 이미지로 목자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 세기 당시 유대 사회에서 목자는요, 전혀, 전혀 그런 이미지의 직업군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목자들은요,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가장 밑바닥에 있던 천대받던 사람들이었어요. 심지어는 집에서 부리는 노예보다 천히 여겼던 사람들이 목자들입니다. 당시 목자들은요, 다음에 네 가지 부류의 인간과 동일하게 취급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노숙자예요. 노숙자, 노숙인. 이스라엘 목자는요, 아침에 양떼를 물, 몰고 나갔다가 아침에 출근했다가 저녁에 퇴근하는 그런 직업이 아닙니다.
비가 오는 우기가 끝나게 되면, 우기가 끝나게 되면 동네 양떼들을 위탁받아서 풀을 찾아 먼 길을 나서요. 그 유랑의 기간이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가 되었대요. 오늘 본문에서도 목자들은 밤에 노숙하고 있다가 천사들을 만났지요. 연중 육 개월에서 칠 개월을 광야에서 노숙하는 노숙자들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 목자들은 좀 끔찍한 얘기지만 동성애자나 혹은 수간자 취급을 받았습니다. 육에서 칠 개월을 광야 생활하면서 목자들이 성욕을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동성애, 다른 하나는 동물과 수간하는 것. 사람들에게 그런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도둑입니다. 목자들은 풀을 찾아서 이리저리 다녀야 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남의 마을 다른 지역까지도 원정을 가서 그들의 땅에 있는 풀까지도 먹이도록 하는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지역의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원래 땅 주인 입장에서 보면 목자들은 도둑과 같은 거예요. 네 번째로 스파이입니다. 목자들이 국경을 넘어 이리저리 다니다 보니 족장이나 왕들은 그 목자들을 통해서 다른 나라의 정보를 얻었습니다. 혹은 아예 다른 나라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도록 요청하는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스파이로 오해받기 쉬웠겠지요. 일 세기 목자들은요, 이런 이미지의 직업군이었습니다. 노숙인, 동성애자, 수간자, 도둑, 스파이. 여러분이라면 이런 사람들에게 온 세상의 구주가 나셨다는 이 엄청난 소식을 제일 처음 전하시겠습니까? 바보가 아니고서는요, 그러지 않겠지요. 만약에 상품이었다면 불매운동이 벌어질 게 뻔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의 획을 긋는 이 위대한 소식을 이런 목자들에게 제일 처음 전하셨어요. 연말이 되면 한 해의 십 대 뉴스 이런 게 막 신문이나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뉴스, 가장 위대한 소식 한 가지를 꼽으라면 무엇을 꼽겠습니까? 역사에 미친 영향력, 또 사람들의 또 환호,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 아니겠습니까? 이 위대한 소식을요, 제일 처음 들었던 사람, 제일 처음 전해받았던 사람들이 제가 방금 설명한 이 목자들인 거예요. 그 사회가 가장 천대하고 혐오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식으로 주님의 오심을 알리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바탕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목자들을 택한 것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빨리 전하는 데 관심이 있으십니까? 아닙니다. 그렇다면 목자들에게 먼저 알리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소식의 권위를 세우는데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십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목자들이 저, 목자들에게 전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신뢰를 읽는 것입니다. 이보게 베들레헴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대. 정말? 그 소식을 누구한테 들었어? 어, 저 목자들이 그러더라고. 뭐? 목자들? 지금 장난하는 거야? 저자들의 말을 믿으라는 거야? 여러분, 만약에 지금 현대사회에서, 지금 현대사회에서 동성애 축제에 참여하는 사람들이나 마약쟁이들이 온 세상에 구주가 나셨다고 막 이렇게 떠들고 다닌다면 여러분, 그 말을 믿으시겠습니까? 받아들이실 수 있겠습니까? 아마 저놈들 미쳤다고 할 거예요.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도대체 어디에 있길래 이 놀라운 소식을 왜 하필 목자들에게, 목자들에게 처음 전하셨을까요? 결론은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그 목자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 목자들에게. 하나님은 밤에 밖에서 양을 치던 그 목자들이 이 소식을 듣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다른 누구가 아닌 그들이 듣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혹시 성탄의 소식이 오해받게 되더라도 그 목자들에게 알려주고 싶으셨기에 그들에게 먼저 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방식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도구로 취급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우선적인 관심은 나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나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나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있지 않습니다. 만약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우선순위라면 왜 그런 찌질한 목자들을 선택하셨을까요? 왜 나같이 찌질한 사람을 먼저 선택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우선적인 관심은요, 바로 나에게, 우리 각자에게 있습니다. 다른 누가 아닌 내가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내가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세요. 나를 구원하길 원하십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은 바로 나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복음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은요, 나라는 존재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겪어보셔서 아시지요? 세상의 모든 인간관계는 조건과 이유가 있어요. 아무 조건 없이, 이유 없이 관심 갖거나 사랑하는 관계는 없습니다. 일반적으로요, 사회적 관계는 서로를 대할 때 지위, 부, 명예, 힘을 기반으로 서로를 대하고 서로를 인정하지요. 사회에서 상대가 나를 인정하는 이유는요, 나라는 존재 자체라기보다는 내가 가진 타이틀이나 외적 조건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사회에서 좀 인정받는다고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할 이유가 없습니다. 나의 타이틀이나 명예, 내 부, 이런 것 때문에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담임 목사도 아니고 설교도 잘하지도 못하고 목회도 못한다면 그 전만큼 저를 인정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개인적인 친밀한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사랑 중에서 가장 무조건적인 사랑에 가깝다고 하는 어머니의 사랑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어머니가 자신의 자녀를 그렇게 끔찍히 사랑할까요? 그 자녀가 내 새끼니까, 내 자식이니까 그런 거예요. 내 자녀이기에 사랑하고 내 자녀니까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남의 자식이라면요, 그렇게까지 자녀 문제로 그렇게까지 마음 아프지 않아요. 그렇게까지 사랑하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에도 이런 조건성과 배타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나를 사랑한 예수님의 사랑은 그 모든 외적 조건을, 그 모든 외적 조건을 초월합니다. 예수님은 아무 조건 없이 나에게 관심을 가지세요. 우리 각자를 존재 자체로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에게 나는 다른 것으로 대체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언제나 네가 아니면 안 돼. 네가 아니면 안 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학의 기초를 놓았던 어거스틴이 유명한 말을 남겼지요. 온 세상에 아무도 없고 나만 존재했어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을 것이다.
예수님에게 나는 함께 예배하는 여러 군중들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수많은 신자 중에 한 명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우리 각자를 세상에 둘도 없는 소중한 존재로 여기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시는 장면이 나와요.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려면 제일 최단거리가 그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를 거쳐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혐오했습니다. 사마리아인들과 유대인들의 사이가 너무나도 안 좋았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그 길로 가지 않습니다. 안 가요. 좀 멀더라도 해변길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요단강 길로 돌아서 갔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사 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여기 사용된 동사는요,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의미의 동사예요. 영어로 하면요, have to입니다. have to. 강력한 의지를 표현한 말이에요. 주님은 왜 굳이, 왜 굳이 사마리아를 통과하려고 하셨을까요? 그 이후의 내용을 읽어보면 그 이유를, 이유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예요. 남편을 다섯이나 떠나보내고 지금 있는 남자도 자기 남편이 아닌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은 우물가에서 쉬시다가 우연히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여인, 세상에 둘도 없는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꺼려하는 그 길로 가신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온 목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자들이 우연히 광야에 있다가 우연히 지나가던 천사를 만나서 우연히 운 좋게 그 소식을 들은 게 아닙니다. 애시당초 천사들은 바로 그 목자, 이천 년 전 한밤중 베들레헴 주변 광야에 있던 노숙자처럼 있던 그 목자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려고 찾아왔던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성탄의 복음은 어떤 조건도 이유도 없습니다. 이 복음을 듣기 위해서 도덕적, 윤리적 자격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돈이 많아야 되거나 사회적 지위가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학벌의 유무나 건강의 유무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동성애자나 수간자 취급받던 사람들에게까지 제일 처음 전해졌다면 무슨 조건이 있겠습니까?
복음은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 엄청난 복음이 왜 나에게, 왜 나에게 주어졌는지 그 이유를 우리 자신에게서는 절대로 찾을 수 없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침투하여 찾아온 것입니다. 마치 천사가 아무 예고 없이 목자들에게 찾아왔던 것처럼 주님께서 내게 일방적으로 찾아오셨기에 구주가 나셨다는 이 복된 소식을 듣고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된 소식을 듣는 자는 어떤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겠습니까? 만약에 나의 사회적 지위와 명성 때문에 천사가 나에게 먼저 찾아와 주었다고 여긴다면 아마 이런 반응을 보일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하나님은 뭘 좀 아시네. 당연히 나 같은 사람한테 먼저 알려주셔야지 라고 하면서 우쭐하지 않겠습니까? 혹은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해서 이 복음을 들었다면 이렇게 반응할 거예요. 그래, 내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내가 수고한 보람이 있네 라고 하면서 성취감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면 목자들은 어떠했을까요? 목자들은요, 그런 생각을 조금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들은 스스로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기에 우쭐대거나 성취감을 느낄 수 없습니다. 왜? 왜 천사가 나에게 나타나셨지? 온 세상을 구원할 분의 탄생 소식이라면 왕실의 귀족들이나 성전에 있는 제사장들에게 먼저 전해졌어야 했는데 왜 나 같은 자들에게 주, 전해주시지? 내가 뭐라고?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시지? 여러분, 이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이 보일 수 있는 반응은요, 그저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말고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탄의 소식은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성탄의 소식은 우리의 노력의 결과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성탄의 소식은 이천 년 전 목자들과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들에게 캄캄한 한밤중에 광야에서 노숙하고 있는 것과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들에게 일방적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가난하고 소외받고 인생의 무게에 짓눌려 있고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잃어버렸고 내 인생이 내가 생각해도 한심해 보이고 죄책감 때문에 잠 못 이루고 온갖 후회로 가득 차 있고 마음은 고슴도치처럼 가시가 이리저리 돋아나 있고 더 이상 힘을 낼 에너지가 조금도 없고 고통 속에서 소망 없이 외롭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어진 일방적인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그 선포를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십일 절 말씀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너희를 그 어둠에서 구원하실 구주가 나셨으니, 너희를 두려움과 불안과 미움과 증오에서 구원하실 구주가 나셨으니, 너희를 가난과 질병에서 구원할 구주가 나셨으니, 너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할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성탄을 잘 기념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뭔가 행하는 것이 우선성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복된 소식을 듣고 목자들처럼 기뻐하는 거예요. 성탄의 소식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포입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부할 수 없는 은혜예요. 이 은혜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그저 그 은혜를 받고 기뻐하는 일 말고는 없습니다. 이천 년 전 목자들이 천사들이 전해준 소식을 듣고 기쁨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그래서 아기 예수를 보기 위해 한 걸음으로 달려갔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 마음껏 기뻐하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실 구주가 탄생하셨습니다. 모든 염려와 근심을 벗어버리고 기쁨으로 아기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기쁨으로 반응하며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번 성탄, 아무 자격 없는 나에게 전해진 구원의 놀라운 소식을 마음껏 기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대체 우리가 무엇이기에, 도대체 내가 누구이기에 이 놀라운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나이까? 먼지 같고 벌레 같은 우리를 존귀하고 소중하게 여겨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송축하나이다. 이 기쁜 소식을 우리 마음에 간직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시 언제부터인가 기쁨을 잃어버리고 웃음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지체가 있나이까? 이번 성탄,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시는 이 소식으로 인하여서 주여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웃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